Kids Club Hopping Book two.
딸꾹, 딸꾹. 또 시작이군. 딸꾹이는 너무 시끄러워. 딸꾹, 딸꾹. 안녕. 우리 함께 놀자. 싫어. 저리 가. 에취, 에취. 딸꾹, 딸꾹. 괜찮니? 에취, 에취. 아니, 나는 언제나 재채기를 해. 딸꾹, 딸꾹. 나는 언제나 딸꾹질을 해. 에취, 에취. 나는 내가 좋아. 딸꾹, 딸꾹. 나도 역시 내가 좋아. 야, 내 친구야. 내 재채기가 멈췄어. 나는 너무 행복해. 딸꾹, 딸꾹, 축하해. 넌 뭐든지 할 수 있게 된 거야. 이봐, 딸꾹아. 내 친구는 어디 있니? 넌 외톨이야. 딸꾹, 딸꾹. 나는 내 친구가 그리워. 나는 딸꾹질이 멈추길 원해. 어, 내 친구 딸꾹이다. 어디 있는 거야? 내 친구 딸꾹이 맞지? 딸꾹. 잘 지냈어? 난 잘 지냈어. 와, 딸꾹질이 멈췄어. 나는 너무 행복해. 축하해. 넌 뭐든지 할 수 있게 된 거야. 고마워, 친구야.